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나서 삼 장 십 절에서 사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나서 삼 장 십 절에서 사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에, 그늘, 그늘 아래에 앉았다, 앉았더라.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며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기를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 하나님의 사랑이 이 비대면 예배에 참석하신 어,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지난주부터 정부에서는 거리두기를 이 점 오 단계에서 이 단계로 어, 낮췄습니다. 저는 정확하게 이 점 오 단계와 이 단계의 차이점을 잘 몰랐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교회에서는 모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부의 발표에 에, 교회, 교회 모임에 대해서는 음, 별도로 공지한다고 해서 분위기가 좋지 않게 돌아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마, 마포구청에서 집합 금지 명령을 받았는데요. 구월 이십칠일까지 비대면 예배를 드리라는 그런 공문이었습니다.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아쉽지만 예배만큼 이웃사랑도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괜찮지만 교회 모임 때문에 이웃들이 불안하고 불편하다면 비대면 예배는 또한 이웃사랑의 실천이 아니겠습니까? 안타깝게도 우리는 구월 말까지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고민이 있거나 기도를 부탁하실 일이 있으면 전화를 하시거나 찾아오셔서 말씀을 나누고 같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들고 교회도 힘이 들지만 이 어려운 시기 우리의 지팡이와 막대기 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든든히 붙드시고 오히려 이 시기에 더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구약 성경의 말씀 요나서는 성경에서 예언서로 분류되는데요. 그런데 이 요나서는 다른 예언서와 좀 다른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예언서들은 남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회개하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요나서는 남이 아닌 바로 요나 자신의 회개를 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니느웨 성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요 교회 밖의 사람들이었다면 요나는 하나님을 아는 예언자요 교회 안의 사람입니다. 곧 요나는 우리들 자신이고 요나서는 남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우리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나서 일 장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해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예언자입니다. 그런데 요나서는 임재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지 않습니다. 요나서는 예가 아니라 아니요로 시작하는데요. 요나에게 있어 이 아니요의 방식은 다시스로 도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요나의 행동은 그냥 이유 없는 반항이 아닙니다. 다 이유가 있어서 그랬던 겁니다. 니느웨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또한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적국일 뿐만이 아니라 당시 중동 지역 전체의 작은 나라들도 치를 떠는 대단히 잔인한 나라였습니다. 요나서에서도 이들의 악독이 하나님 앞에 도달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역사적으로 보아도 앗수르인들의 잔인성과 그 악독함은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앗수르를 대제국으로 만들던 아슈르 파니발이라는 왕은 신하들이 눈에 거슬리면 아무 때나 사지를 자르거나 사자에게 던져버렸다고 합니다.
전쟁을 할 때 상대방이 항복하지 않으면 성 안으로 들어가서 아이들로부터 노인들까지 한 명도 남기지 않고 학살을 했고, 논밭에는 식물이 자라지 못하도록 소금을 뿌렸다고 그렇게 말씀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잔인한 행동을 하다 보니까 보복이 두려웠던 그 왕은 왕권을 더더욱 강화했고 궁궐 곳곳에 수호 석상을 세웠습니다. 라마스라고 하는데 사람의 머리에 독수리의 날개 그리고 황소의 몸을 가진 거대한 조각상을 구석구석에 세웠습니다. 우상을 숭배했다는 말이죠. 앗수르는 또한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후에 그 사람들과 결혼을 하게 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혼혈로 만들었습니다. 민족의 정체성까지도 다 말살해 버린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바로 이 잔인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예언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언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그렇게 하신 이유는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려고 하신 것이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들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예언자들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죠. 백성들이 아무리 잘못해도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그랬던 것 아닙니까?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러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서 또한 회개와 용서를 선포했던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니느웨는 민족을 학살하고 멸망시킨 다른 민족이었고 적국이었습니다. 바로 이들을 위해서 예언하고 구원을 선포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요나는 이 명령을 거부하고 다시스로 도망해 버린 것이 아닙니까? 만일 여러분이시라면 이 하나님의 명령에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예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라, 나아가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말씀을 따라 싫어하는 사람을 축복해 줄 수 있습니까? 나를 괴롭혔던 그 회사 상사에게 가서 오히려 그 손을 붙들고 저 야단치시느라고 힘들었죠, 이렇게 말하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를 괴롭혔던 시누이에게 가서 손잡고 기도하면서 내가 먼저 잘못했다고 하면서 머리를 숙이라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나도 속으로 미워했으니까 나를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같이 서로 눈물 흘리라는 것 아닙니까? 이 명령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안 하겠다는 말은 차마 못하니까 아무 말도 안 하다가 그냥 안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요나는 하지 않겠다고 하지 않고 그냥 도망해버린 겁니다. 설득하려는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논쟁도 피하면서 나 말고 다른 사람 시키라고 하면서 도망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일 요나의 목적이 니느웨의 변화였다면 요나서의 이야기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됐을 겁니다. 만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도망하는 요나를 붙들지 않고 다른 예언자를 찾았을 겁니다. 아마 이렇게 말씀하셨겠죠. 그래, 너 말고도 예언할 사람 많다. 너 말고도 내 말 순종하는 신실한 예언자 많다. 근데 내가 왜 구태여 너에게 매달려서 마음고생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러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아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겠죠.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요나라는 예언자에게 예언하라 명령하였으나 그는 이에 불순종하여 스페인 다시스로 도망한 악한 행동을 했다. 그런데 요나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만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면 이 글은 성장을 추구하는 회사의 리포트는 될 수 있어도 성경이 될 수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도망한 요나 대신 다른 예언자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다시스로 도망한 그를 다시 찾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는 건물을 세우는 일을 하거나 사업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부르신 것 아닙니까? 우리가 변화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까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다시스로 도망하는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변화하여 사랑의 사람이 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찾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스로 도망하는 요나를 다시 찾으셨는데 그가 하나님을 다시 만난 곳은 물고기 뱃속이었습니다. 가장 어두운 삶의 바닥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또한 언제 하나님을 다시 만나셨습니까? 일이 술술 잘 풀릴 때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평화롭고 즐거울 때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인생을 바꿀 만한 뜨거운 만남이 있을 때는 대체적으로 어둠의 순간, 위기의 순간이 아니었습니까? 오히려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을 다시 만났고 그 만남이 오히려 우리 일생의 신앙을 지켜주는 힘이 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둠의 때는 시험의 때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질 수 있지만 또한 가장 멀어질 수 있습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은 이스라엘에게 시험의 때였습니다. 이때 백성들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눈으로 보았지만 또한 이들은 다시 애굽으로 되돌아가겠다, 왜 이곳으로 불러 고생시키냐고 끊임없이 불평하고 불만했습니다.
광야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이었지만 또한 가장 먼 곳이었습니다. 그 광야와 같이 인생의 어려움 속에 시험에 넘어지고 신앙을 잃는 사람을 저는 여태까지 많이 봐왔습니다. 그러나 광야와 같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지고 전혀 새로운 삶을 결단하는 분들도 또한 많이 봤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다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바닥에서 회개 기도를 합니다. 다시스로 도망하던 그는 이제 다시 하나님이 계신 니느웨로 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구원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당신 나만의 하나님이라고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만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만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께서는 나를 또 다른 곳으로 던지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적된 저들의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내 원수된 사람들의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라 하십니다. 주님, 이제 제가 받아들입니다. 구원은 저항하는 내 생각 속에 있지 않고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고 회개했던 요나는 니느웨에서 어떤 예언을 했습니까? 하나님의 이 위대한 사랑 앞에 회개해라, 그러면 살리라, 이렇게 외쳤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요나서 삼 장 삼 절에 의하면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라고 했지만 삼 장 사 절을 보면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런 이렇게 말하고 다녔습니다. 사흘을 돌면서 예언해야 했지만 그는 하루만 예언하면서 다녔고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니 하나님 앞에 회개해라 이렇게 말하지도 않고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렇게만 말하면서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요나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의하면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었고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렸을 때에 왕도 보좌에서 내려와 옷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 회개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런 일은 대예언자인 이사야도 하지 못했고 예레미야도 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예언자들이 바라고 기도하던 일이 요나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십이만 명이나 되는 니느웨 사람들이 모두 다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이제 이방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갔습니다. 이쯤 되면 요나는 춤을 추면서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 맞죠. 하나님 역사가, 바로 천국의 역사가 그 앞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바로 이 모습이 영 못마땅했습니다. 그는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일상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기도할 때는 용서하겠다고 말했지만 일상 속에서 또다시 그는 니느웨를 증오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결심하고 이웃을 사랑했다고 말합니다. 사랑하겠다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나를 용서했으니 나도 용서하겠다고 그렇게 마음을 먹습니다. 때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있는 것과 같은 그 삶의 위기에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회개하면서 다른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죠. 그런데 다시 현실로 돌아왔을 때 다시 똑같아지는 나 자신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삶의 위기가 사라지고 다시 평온해지면 우리는 다시 똑같아지지 않습니까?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는 회개하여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고 했지만 일상에 돌아온 그는 다시 니느웨를 저주했습니다. 그리고 니느웨가 어떻게 멸망하는지 니느웨 언덕 위에 초막을 짓고 지켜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초막 위에 박넝쿨을 주시면서 시원하게 했습니다. 박넝쿨 밑에 그늘진 초막 밑에서 니느웨의 멸망을 봤지만 아무리 지나도 니느웨는 멀쩡했습니다. 속으로 분노가 차오르는데 하나님께서는 벌레를 보내시어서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뜨거운 바람을 보내셨습니다. 이에 요나는 분노합니다. 그리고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낫다고 합니다. 요나서 사 장 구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화가 머리 끝까지 솟아나니 이제 죽고 싶다 이 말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요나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삶의 위기 속에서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평온해진 그는 하나님께 너무 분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분하고 질투가 나서 더 살고 싶지 않고 죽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눈을 열어 세상을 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만의 하나님이 아니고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니느웨 성의 하나님이기도 하시고 박넝쿨과 벌레와 동풍을 불게 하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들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요나는 박넝쿨이 자기 위에 있으니 좋다고 하다가 박넝쿨이 사라지니 죽고 싶다고 말합니다. 서늘한 바람이 부니 좋다고 하다가 뜨거운 바람이 부니 죽고 싶다고 합니다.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시원할 때나 더울 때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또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듯 이웃들과 함께 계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실 뿐만이 아니라 모두의 하나님이 되시지 않습니까? 이를 기도뿐만이 아니라 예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 인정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듯이 일상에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란, 사랑하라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감리교인입니다. 감리교의 영어식 표현은 Methodist인데 말 그대로 번역하자면 규칙주의자라는 뜻입니다. 이름이 이렇게 된 이유는 감리교의 창시자 존 웨슬리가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만든 Holy Club, Holy Club 거기서 왔습니다. 웨슬리가 주도했던 이 홀리 클럽은 하루하루 시간을 정해놓고 그 규칙에 따라 기도와 성경 공부와 묵상과 학업과 그리고 노동을 했기 때문에 남들이 이들을 보고 Methodist, 항상 규칙에 따라서 생활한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왜 이렇게 살았는가 하면 수도원의 삶을 일상으로 옮겨놓기 위해서 그렇게 살았던 겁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특별히 장로교와 같은 개혁주의 신앙인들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결심하지만 마음만 먹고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규칙에 따라 생활하면서 내 습관과 내 행동을 바꾸려고 했던 겁니다. 규칙에 따라 견고한 생활을 하면서 나를 향해 살던 삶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삶으로 변화시키려고 했던 거죠. 이런 경건 생활을 통해 내가 변하는 것을 웨슬리는 성화라고 했습니다. 장로교 신학에서는 성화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냥 칭의만 있습니다. 칭의란 우리는 의롭지 않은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의롭다 쳐준다고 해서 칭의라고 합니다.
특별히 루터는 칭의를 받았어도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맞죠? 세례를 받는다고 해도, 성령 체험을 했다고 해도 여전히 죄짓고 잘못된 생각하고 질투하고 미워합니다. 그래서 루터는 매주 교회에 나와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확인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니 하나님의 용서와 칭의가 구원의 중심이라는 거죠. 그런데 웨슬리는 이 개혁신학을 넘어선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웨슬리는 매주 죄짓고 용서해달라는 제자리 걸음만 걷다 신앙생활이 끝나는 바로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웨슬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나 자신을 넘어 이웃을 사랑하게 하신다는 그 용기를 가지고 나와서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하지 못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이에 대해서 루터는 인간은 사랑할 수 없다. 이게 다 인간의 한계다. 그래서 인간은 스스로를 구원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바라야 한다고 말하고 있지만, 웨슬리는 사랑하지 못할 때 다시 회개하고 다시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화의 길입니다. 마음만의 사랑이 아니고 삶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기도 속에서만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삶을 실질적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웨슬리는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 사랑의 삶이 감리교인의 삶이고 성화의 삶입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일상 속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 바로 그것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찾으셨듯이 우리를 인도하셔 우리를 여기까지 데리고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스로 가려고 하는 우리를 찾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예배드리고 하시고 예배드리게 하시고 다시 말씀을 읽게 하시고 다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신앙인이 되게 하셨고 또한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결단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말씀의 자리에서 니느웨로 데리고 가십니다. 우리를 일상으로 인도해 내십니다. 그리고 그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모두를 사랑하시듯이 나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때로 내게 적진 사람들에게까지도 사랑으로 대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라고 하십니다. 이 성화의 삶을 통해 내 입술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뿐만이 아니라 내 삶도 내 주변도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과 경건으로 가득 채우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단 한 명의 공덕교회 교인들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곳까지 데리고 오셨습니다. 이를 분명히 붙들고 우리의 기도 소리가 또한 우리의 결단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이 성경책에만 적혀있는 나와 상관없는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로써 기도할 때나 묵상할 때나 일터에 있거나 가정에 있거나 친구들과 만날 때나 거리에 지날, 거리를 지날 때에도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덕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여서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화의 삶, 또한 이웃들을 사랑하는 성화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요나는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벗어나 다시스로 가려고 했고, 우리의 일상 니느웨로 데리고 오시는 하나님을 떠나서 끊임없이 내 생각과 내 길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찾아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은혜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이 사랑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기 힘들지만 용서하기 힘들지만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결단 속에서 다시 일어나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주변이 사랑으로 가득한 성화의 장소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비대면 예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의 우리의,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과 또한 우리의 일상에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사업이 어려우신 분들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할 수 있는 한 분 한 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속히 이 질병이 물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다시 만나는 바로 그날까지 주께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